아버지! 전 부상자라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좋게 좋게 잘 해결됐잖아요.
이 녀석이 아직도! 그리고 뭐? 목숨을 걸고 어쩌고 저찌! 그게 애비 앞에서 할 소리냐? 이놈! 아버지가 말하고 있는데 어딜 도망가려고!
비겁하게 꼬리 잡아당기고 그러시기에요? 나이값 좀 하세요.
두 사람 다 똑같으니까 적당히 하고 끝내. 정신 사나워서 대화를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알기르프님께서 잠들어 계신 동안 북부 제국에 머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생이 많았을 텐데 그간 잘 버텨주었다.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을 테지. 칼론, 자네는 언제 올 수 있겠는가?
<laughs> 저는 이곳에 머무는 동안 여기에 적을 두게 되어 당장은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제 임무를 지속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사절의 임무 말인가? 그게 아직도 가능한 상태인가 보군. 인간들 중에서도 영주 정도의 힘을 가진 자는 마족처럼 오래 살 수 있던가?
인간의 수명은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 제가 머무는 곳의 영주가 대화가 통하는 인물인지라. 저희의 정체가 마족이란 걸 알고 있음에도 편의를 봐주고 있습니다. 아마 백기왕님이 아시던 그 영주의 먼 후손쯤 되는 인물일 겁니다.
맞아. 영주님이 도와줘서 마오는 학교도 다니고 있대.
아, 엘 수색대라고 했나? 신하들과의 이야기가 좀 길어졌군. 나에게 물어볼 것이 있다고 들었는데.
나눌 이야기가 많았을 테니 이해해.
우리는 다크엘을 찾기 위해 마계로 왔어. 혹시 다크엘에 대해 아는 게 있어? 다크엘? 이름만 들어선 모르겠군. 어떤 물건이지?
아주 거대한 보석이다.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일대의 생명이 움트게 하는 힘을 지녔지.
하, 처음 듣는군. 그것이 마계에 있나? 만약 그랬다면 마족왕의 실종을 기점으로 황폐해진 마계의 땅들을 안정시킬 수 있었을 텐데. 내 영토에 있지는 않을 거라는 모호한 답변밖엔 해줄 말이 없군.
그렇군. 하긴 그런 게 있었다면 북부 제국과의 물자 교류를 굳이 할 필요가 없었겠지.
너희들은 앞으로도 마계에서 활동할 생각이겠지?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돕고 싶지만 지금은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
이해한다. 베르드가 저질러 놓은 일들을 수습하려면 꽤 긴 시간 동안 왕국을 돌봐야 하겠지.
그래.
거기에 더해 이 몸의 주인인 네 차례 의사도 물어야 해. 내가 자리를 비운 시간이 길어 마계의 정황도 모르는 상황이니 당장은 도움을 줄 수 없을 것 같군. 양해를 부탁한다. 하지만 너희들이 베푼 은혜는 잊지 않으마.
백귀왕도 모르는 걸 보면 다크엘은 생긴 지 얼마 안 된 물건인가? 베르드도 아는 정보인데.
반대로 더 오래된 걸 수도 있죠. 베르드도 다크엘에 대해 정확히 아는 눈치는 아니었어요.
그래요. 엘의 조각을 다크엘로 오염시켜 사용은 해왔지만 그건 진짜 다크엘은 아니니까요.
엘은 여신이 엘리오스에 내린 선물이라고 하지. 그렇다면 다크엘도 우리가 짐작할 수 없는 먼 옛날에 마신이 내린 물건이지 않을까?
그것도 가정일 뿐이니 결론적으로 확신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군.
하지만 분명 단서가 있을 거야. 마족들이 엘의 조각을 오염시켜 다크엘로 만드는 발상을 갑자기 떠올린 건 아닐 테니까. 그걸 떠벌리고 다닌 녀석이 마계 어딘가에 틀림없이 있어.